안녕하세요. 흥하면 나윤이, 나윤이 하면 흥! 흥나윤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매주 여수 디오션 워터파크에 오는데 제가 너무 즐겁거든요? 근데 뭔가 이 마음 한구석에서 아지랑이처럼 피어오르는 이 외로운 기분은 왜 그럴까요? 나만 혼자야. 나만 혼자라고요.
그래서 오늘 친구를 준비했어요.
친구요? 저 친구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요?
찾아봐요.
뻥이죠? 진짜예요?
네.
친구인가요? 반갑다 친구야. 맞아요? 이분이에요? 아니잖아요. <laughs> 저분 아니에요? 저분한테 하면 왠지 든든할 것 같은데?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제 친구예요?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아, 네, 죄송합니다. 재밌게 노세요. 아, 예, 죄송합니다. 반갑다 친구야. 미안해, 재밌게 놀아. <laughs> 미안. 뭐야? 저분 보이세요? 왜 저래? 왜 저래요? 뭐야, 왜 저래? 저분 아니죠? 저기서 이러고 있어요. 뭐지? 저분이에요? 이게 술 먹으면 출입 금지인데? 어머. <laughs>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예! 파도가 생각보다 스릴 있어.
둘이서 근데 혼자 타도 재밌을 것 같아 저거는.
아, 아니야, 이거는 근데 내가 저번 주에는 혼자 와서 놀았단 말이야. 근데 그러니까 둘이 와서 노니까 확실히 둘이 노는 게 더 재밌긴 하다.
그럼 다음에도 나랑?
아니, 그땐 남자랑. 미안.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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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해주지? 아, 인정해줘.
다음에 남자랑 있으면 모른 척하고.
커플?
커플?
아!
꿀잼이야! <laughs> 이거 너무 재밌어! 대박이야.
친구야, 왕재미야!
어때? <laughs> 이거 너무 재밌어. 이게 근데 같이 친구랑 타니까 더 재밌네. 이 못생긴 얼굴을 보니까 너무 재밌어.
아, 물을
Put your hands in the air, yeah.
이거 타봤어?
그냥 타봤는데 이게 의외의 꿀잼.
아, 진짜?
응.
아, 근데 방송인인 게 나 보면서 말 안 하고 카메라. 아니, 어디서 섭외해온 거야?
어디 봐야 돼요? 어디 봐야 돼요?
내가 물어봤잖아.
아.
Dance to the music, yeah. And clap your hands. And stomp your feet. Put your hands in the air, yeah. Jump up and down and spin yourself around. Dance to the music, yeah. And clap your hands. And stomp your
여러분, 실내에서 영어 타셔야 돼요. 이거 밖에 있는 것보다 줄도 조금 짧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재밌게 많이 탈 수 있어요. 여기. 맞지? 오늘 어땠어?
오늘 생각보다는 짱?
뭐야? <laughs> 이 미적지근한 반응 뭐야?
짱?
<laughs> 아니, 그럼 100점 만점으로 하면 몇 점 정도?
그래도 100점.
아, 100점, 100점. 나는 50점. <laughs> 아니, 여러분, 근데 진짜 저 혼자서 노는 것보다 이렇게 같이 노니까 훨씬 훨씬 진짜 100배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꼭 친구랑 오셔서 이 여수 디오션의 진짜 매력을 찾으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안녕!